오늘 컨디션 어떻세요?
진짜 잠을 너무 잘 잤어.
오늘은 잘 잤네?
너무 잘 잤어.
어,
진짜 기절했어.
일 년 만에 다시 이 광안대교를 뛰고, 뛰게 된 소감이 어때?
그러니까 그때는 시작함과 동시에 오빠가 슝 사라졌는데 오늘은 오빠가 옆에 같이 달려준다니까 행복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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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십 킬로미터 성우대회 나왔는데, 어, 형님!
그 어디 경주서 봤는데 경주서 봤다.
살이 왜 이래 많이 빠졌어요? 어! 맞아요.
아, 잘 먹었습니다.
경주서 콜라 진짜 잘 먹었습니다. 와,
친절입니다.
경주에서 제가 콜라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감사합니다. 와, 아니 형님 살이 너무 많이 빠지셨어요.
아니 얼굴이 얼굴형이
그대로인데.
우리 알티에스 단장님,
달라졌어요.
아, 맥스두잇!
야, 맥스윗.
맥스두잇 뭔데?
<laughs> 자, 오늘 잘 따라오세요. 피비해줄 테니까. 어, 안녕하세요, 형님. <laughs>
단사 다 찍었는데 이제.
아,
조금 늦었어요. 다른 태광에서 준비를 많이 해왔네요, 보니까. 기록 측정하는 것도 사진 찍어주나 봅니다. 화이팅!
이것도 해야 돼.
예, 오늘 화이팅! 십 킬로미터 화이팅! 아, 형님 오늘 목표 한 시간?
한 시간.
아, 오늘 제대로 안 뛰고 페이스메이커 같네.
한 시간.
아, 오늘 페이스메이커로? 오케이. 아, 오늘 저기 같이 뛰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저희가 어, 기록보다는 페이스메이커를 하면서 같이 재밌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이 너무 없는 진영이 형님.
말이 너무 많아.
말이 너무.
자막만 달아야지, 자막만.
어.
맥스두잇!
<laughs> 지금 일단 일곱 시 한 사십오 분인데 어, 먼저 저 상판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안 올라가면 나중에 되게 번잡할 것 같아요. 아, 저기 기록, 기록 측정 해주는 저거 있네. 단상 있네. 와, 여기서 몸 풀고 아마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인파가 대단합니다. 우리 저 경주 마라톤에서
씹어 먹혔습니다.
씹어 먹혔기는 잘했잖아.
<laughs> 피비 이사이.
두 시간, 두 시간 사십이 분 주자입니다. 풀마라톤 대단합니다. 자, 오늘 십 킬로미터 목표는
오늘 삼 분 삼십 초 페이스로 한번 밀어볼 생각인데 한 삼십오 분 정도?
그러면 몇 분이지? 삼십오 분 삼십오 분?
네.
그럼 입상권 아니에요? 삼십오 분이면.
아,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봄에 <laughs>
와, 형님은요? 오케이, 삼십오 분 가자! 가자! <laughs> 맥스!
도파민 맥스!
도파민 맥스! 자, 형님도 따라갈 수 있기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수진티비, 수진티비, 도파민 맥스.
아, 형님, 도파민.
도파민, 아, 도파민 티비.
형님. 예!
화이팅!
몇 명이지?
만 명?
만 명? 와, 부산 사람들 다 온 것 같아.
만 명? 부산 사람 전국, 제가 한 울산, 경남까지
예.
창원.
울산도 많이 왔어.
창원, 와, 전국적으로 많이 왔네.
어.
자, 지금 이제 광안대교 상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있네! 제가 이거!
오늘 목표, 목표 페이스 얼마?
제 페이스보다 자 삼십팔 분 언더 노립니다.
그러니까 페이스가 그러면 몇 분, 몇 초?
삼사팔.
삼사팔?
어.
오케이, 사팔.
오케이. 사팔.
사팔 화이팅!
파이팅! 니도 한번 인사해라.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페이스 얼마로 갑니까?
아, 저는 오늘 현석이 형님만 이기면 됩니다.
오케이. <laughs> 아, 오늘 약간 대결 구도네.
아, 예. 훨씬 일 분 이상 빠른 사람이다.
아, 왜냐면 현석이 형님이, 요 형님이 요번 경주 풀마 때 잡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기세가 아주 등등합니다. <laughs> 한번 눌러줄 필요가 있어, 십 킬로미터에서. 오늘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래요. 화이팅!
아이,
화이팅!
수진이만 누르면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우와, 멋있다. 멋있습니다. 아, 이게 말하면 안 되는 거구나.
오케이, 됐어. 아.
영상이 녹화.
사십오 분 화이팅! 자, 사십오 분 열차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지만. 아, 경치가 너무 좋다. 와, view 맛집이야. 우와, 사람이 어마어마하다. 와. 이, 일, 출발!
자, 여러분들 잠시 넘어져서 부상 우리 있으니까 자, 라인 안정으로 들어가세요. 라인 안정으로. 라인 안정으로.
출발했습니다. 아, 페이스 천천히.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빨라요, 빨라요. 자, 이제 시작했고 삼백 미터. 여기 살짝 오르막이라서 페이스 좀 천천히 가야 됩니다. 아직 오르막 안 끝났다. 화이팅! 어, 자봉 중인 영민 누나 고생 많습니다. 이제 광안대교 중간 일 킬로미터 지점 일 킬로미터 사 분 삼십오 초. 페이스 너무 좋다. 지금 그대로 밀, 밀면 돼. 와, 사람 많다. 자, 현재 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인데 이제 내리막 살짝 시작되는 것 같아요. 아, 아, 수지 좋다. 화이팅! 자, 현재 이 킬로미터 사 분 이십이 초. 자, 최대한 회복. 지르면 안 돼, 회복. 벌써 이 점 사 왔다. 절반 왔다. 자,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사 분 십이 초. 내리막 때 마시면 배 아프다. 평지 때나 먹어야 돼, 평지 때. cadence 쪽에. 아직 시작 안 했어. 힘을 최대한 아껴야 돼. 사 킬로미터부터 시작. 자, 이제 광안대교 다 내려왔고, 한 삼 점 삼 킬로미터 지점부터 이제 바닷가로 이어질 것 같네요. 자, 지금부터 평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 사 킬로미터. 화이팅! 연옥씨! 사 킬로미터 사 분 십삼 초. 화이팅! 화이팅! 아, 응원 좋습니다. 현재 페이스 좋아. 옆으로만 오면 돼. 자, 이제 바닷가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사 점 삼 킬로미터인데 페이스가 좀 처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올려야 돼요. cadence만. 오 킬로미터 가면 급수가 있어서 그때까지만. 초반에 페이스를 좀 아껴야 되는데 그걸 아직 안 끝났다. 자, 오 킬로미터 지점이라는데 삼백 미터 짧습니다.
젤 먹고 먹고 젤 먹고. 젤 먹어야 됩니다. 지금 안 먹으면 나중에 못 밀어요, 후반에. 이게 에너지 젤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글리코겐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그게 없으면 아예 뛸 수가 없어요. 쓰레기 다 줘. 그것도 줘, 쓰레기 줘. 장갑하고 다 줘. 오케이. 자, 이제 레이스에 집중할 일만 남았다. 오 킬로미터 사 분 사십오 초. 자, 올리보자, 이제부터. 우리 화이팅, 화이팅. 그 누나 찍었어요? 아직? 자, 젤 먹었으니까 십 분 뒤에 이제 몸 좋아질 거야. 페이스 좋습니다. 자, 삼백 미터 짧기 때문에 피비 세울 수 있어요. 좀만 더 집중하자. 절반 이상 왔다. 절반 이상 왔어요. 자, 현재 화이팅, 화이팅! 자, 현재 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칠 초. 자, 이대로만 밀면 돼. cadence 좀만 더 올리자. 자, 이제 밀려 회센터 가고 있고, 현재 육 점 오 킬로미터. 포기하면 안 돼. 다 왔어, 진짜. 화이팅! 자, 칠 킬로미터. 지금 한 이백 미터 짧다. 좋습니다. 현재 칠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사 초. 자, cadence 조금만 더 올리자.
오빠 먼저 가.
먼저 갈 수 없지요. 잡았다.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면 안 돼.
빨리 따라와.
지금 페이스 좋아. 지금 따라와. 포기하지 마, 지금. 멘탈 싸움, 멘탈 싸움. 할 수 있다. 자, 칠 점 오 킬로미터 급속.
자, 오른쪽 급수 있습니다. 천천히 조심해서 멈추면 안 됩니다. 가면서 잡아요.
오씨. 자, 쫓아가자. 사십오 분 패배. 지금 이대로 좀만 더 올리자. 자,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제 팔 킬로미터 사 분 오십일 초. 조금만 더 힘내보자. 다 왔다. 조금만 더. 집중, 집중. 제일 힘든 구간 전부 다 힘들다. 전부 다 힘든 건 마찬가지. 자, 일 점 오, 일 점 오. 라스트 일 점 오. 올려야 돼. 조금씩 올리자. 수진아, 마지막 uphill이다. 구백. 자, 구 킬로미터 사 분 이십일. 마지막 오백. 오백 남았어. 올려야 돼. 이제 끝이야. 이제 다 왔어. 지금 평패 사 분 이십구 초야. 좀만 더. 오백, 오백, 사백, 사백. 이제 내리막이다. 줄러. 이제 내리막이야. 추진력 받아. 마지막 삼백 미터야. 지금 안 보여서 힘들다. 지금 얼마 안 남아서 질러야 돼. 평패 일 초만, 일 초만. 이제 왼쪽부터 왼쪽. 좋아, 좋아. 사, 이, 팔. 일 초만 더, 일 초만 더. 질러야 돼, 이제. 질러야 돼.
지금 아쉬워합니다.
질러야 돼, 질러야 돼.
지금 안 지르면 아쉬워요.
백 미터야, 이제. 앞에 얼마 없어. 오십 미터, 백 미터. 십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삼 초. 아, 사십오 분 됐다. 가자, 가자. 수진이 잡았다. 수지 앞에 있다. 화이팅! 고생했어요. 아, 둘이 좋다. 아, 오늘 사십오 분 언더인지는 모르겠는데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아. 고생했어요. 평균 페이스. 우와, 사십오 분 사십사 피비.
피비. 와.
욕 봤습니다. 대단.
이게 좀만 더 길어 하면은 더 힘 빠졌을 거야.
아니, 백삼십 미터가 길었어, 이번 대회가.
내가 오빠가 짧다고 말을 해줘서 그나마 힘을 냈어.
어, 심리적으로 고생했어요. 그래도 화이팅! 고생했어.
피비, 덕분에 피비.
피비, 피비 했다. 아, 오늘 한 사십오 분 정도에 들어왔으니까 성공을 했고, 어, 아니 누나 어디 갔었어요? 피비 해주려고 했는데. 사십오 분 대?
아, 사십칠 분 된 것 같아.
사십칠 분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우리끼리 뛰었잖아. 현정이 오늘 저기 사십오 분 대
오, 축하, 축하. 아, 나 봤는데 못 쫓아가.
같이 오지. 아쉽다.
나는 현장이 속도 못 따라가.
자, 기록 한번 볼까요? 아니 누나가 없더라고요. 아까 뛰는데 보니까. 자, 과연 기록은 사십구 분? 사십구 분? 아, 조금 아쉽긴 아쉽지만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형님, 임직원, 임직원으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왜 백삼십 미터 길게 설계를 했습니까? 어, 아니 작년 삼월은 짧았거든. 임직원이 아닙니까? 아니 봉사하러 오셨으면 조금 이 배치를 좀 잘 해주셨어야지. 왜 길게 해놨어?
내년에 좀 짧게 해주세요.
내년에 제가 회장님한테 한번 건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업로드 하겠습니다. <laughs> 욕 받습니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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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숨 쉬세요, 숨 쉬세요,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이 분? 한 시간 이 분?
한 시간 이 분? 와!
오르막길에서.
누나 피비! 피비 했네. 나이스. 아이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오르막길에서 너무 퍼져가지고.
자, 소감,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잘 따라오던가, 형님.
어, 마지막에 좀 오르막길에서
어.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페이스메이커 고생했어. 아. 자, 추워요. 옷, 옷, 옷 입으러 갑시다. 추워, 추워. 자, 오늘 이제 끝나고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다들. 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바다 마라톤.